친구들 안녕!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히어로를 뽑아라! 최고의 히어로는 누구? 자, 사회를 맡은 럭키강입니다. 제일 회 이천이십이 년 히어로 어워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aughs> 럭키강이 채널에서 한 해에 출연했던 히어로들이 정말 많죠? 그 중에 다양한 상들과 최고의 히어로를 뽑는 상 준비를 했는데 과연 어떤 친구가 어떤 상을 수상할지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hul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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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가워요.
자, 그럼 첫 번째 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럭키강이 채널에서 정말 많은 춤 실력을 뽐냈는데 가장 잘 춘 친구에게 주는 댄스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하하! 이야, hulk와 캡틴 이 두 친구가 댄스를 정말 잘 췄죠. 자, 그럼 과연 누가 상을 받을지 결과는 여기 있습니다. 과연? 오! 바로 캡틴! 댄스 실력이 우수한 우리 캡틴에게 이 상장을 전해줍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상의 주인공은 너야, 너! 너야, 너! Yes! 엄마, 나 상 받았어!
자, 다음 두 번째 상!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우리 럭키강이 구독자 친구들을 정말 재밌게 밝게 웃게 만들어준 바로 몸개그상! 바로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어? 뭐야? 내 손이 또 작아졌잖아! 어떡해! 다른 색 부탁드려요. 신난다! 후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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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아!
오! 갑자기 내 수트가 왜 이러지? 우와! 일어나야 되는데. 아, 어떡해. 어.
이야! 저도 hulk와 iron man 때문에 한 해 엄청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결과 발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과연? 오, 박빙이었는데 허! 축하합니다! hulk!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몸개그를 보여준 hulk에게 이 상을 드립니다.
와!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도움 주신 피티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개그를 잘할 수 있도록 몸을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은 한 해에 히어로들을 너무 많이 괴롭힌 우리 악당들에게 주는 최고의 악당상! 과연 누가 있을지 바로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iron man, 너도 맛 좀 보라고.
어? 어?
이야!
아!
아, 이제 내가 세계 최강 악당이라고. <laughs> 이 박스는 다 내 거야. 이- 음! <laughs> 여기 있는 돈은 내가 다 가져갈 거야. <laughs>
어? 안 되겠다! 일단 후퇴야! 야! 자, 강이. 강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색깔 풍선을 골라보라고. 어? 어? 아? 아이, 왜 갑자기 볼풀이 날라오는 거야? 아이. 어우, 너무 쟁쟁한 joker와 thanos. 자, 과연 누가 최고의 악당이었을지. 그럼 바로 하! 바로 결과는 여기 있습니다. 최고의 악당, 으, 무서운 악당, 바로 동! 축하합니다. thanos! 으, thanos 추, 축하합니다.
이건 내 거야.
으!
<laughs> 역시 악당은 이 thanos. 앞으로 더 많이 괴롭혀주지. <laughs> 엽!
와, 벌써 마지막 수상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최고의 히어로상! 많은 히어로들인데 과연 누가 받게 될지 바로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야! 야! <laughs> 이 방패만 있으면 너의 공격 따윈 무섭지 않다고! 나도 공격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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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하하! 역시 캡틴이 최고지! 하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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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하하하!
어? <laughs> 와, Spider-man과 캡틴 두 후보 중에 단 한 명만 최고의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과연 결과는? 자, 과연 축하합니다. 바로 Spider-man! 이 영광의 트로피의 주인은 바로 Spider-man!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저 작은 도움 하나 얹었을 뿐인데 이런 큰 상을 주시다니 모든 히어로들에게 이 감사를 전해드립니다. 고마워요. 엄마, 나 상 받았어.
자, 이렇게 해서 제일 회 히어로 어워즈 수상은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럭키강이와 많은 히어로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